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9기 데이터 분석 입문 통계반 복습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마지막에 다뤘던 이상치에 대한 IQR에 대한 것들을 수치를 가지고 원본 데이터, min-max 데이터 추정한 거, 추가된 데이터 가지고 IQR 계산해서 이것들에 대한 것들 차이를 좀 비교한 오늘 시간을 가졌고요. 나와 있는 것처럼 이 NumPy에 있는 퍼센트에 대한 이 함수 가지고 분위수 계산하고 그 다음에 IQR 값은 Q3에서 Q1 빼고 거기서 이제 범위들 IQR 값 계산했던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상치 데이터 탐지하는 것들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결과 저장해서 확인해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래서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오리지널 데이터에서 데이터가 카운트가 변화가 없고 그렇게 돼서 min-max 값들만 차이가 나더라도 Q1과 Q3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동일한 IQR이 나왔고요. 여기 있는 애는 19개 수치가 되다 보니까 Q1과 Q3에 대한 분위수 값이 바뀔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에 대한 값이 차이가 발생했다라는 거와 함께 Q1에 대한 것과 Q3에 대한 것, 그다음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0번째 시작점과 끝점에 대한 것들 데이터 차이가 있다는 거 확인하면서 실제 이상치에 대한 것들 뭐가 바뀌고 뭐가 중요한 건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다시 개념으로 돌아가서 오늘 배웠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오늘은 저희 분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좀 척도들이죠. 흔히 말하는 우리가 오늘 다뤄봤던 게 산포에 대한 내용들을 다뤄봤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산포 척도들 보면서 모수에 대한 것과 비모수가 무엇인지 설명을 좀 드렸고, 모수는 결국에 계속 모르는 수지만 이게 모집단에 대한 수치적인 어떤 특성을 나타내는 값이고, 우리가 현실적으로 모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맨날 모르는 수라고 얘기했던 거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는 분산, 표준 편차, 범위 값들 자체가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준 어떤 그 척도인 거죠. 저희가 알아야 되는 부분 중에 편차는 기본적으로 평균에 대한 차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모두 sum하면 어쩔 수 없이 편차합은 항상 0이 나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 편차에 대한 개념들이 결국에는 분산이나 이런 거에서 수식에서 많은 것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저희가 좀 여기서 시간을 많이 빼먹었는데 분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모분산과 표본분산이 무엇인지, 그리고 모분산은 아무래도 전체 평균 기준 계산이고 표본분산은 모집단에서 일부를 표본에서 계산된 평균인 거죠. 근데 우리가 문제는 이 n-1, 즉 자유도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하면서 분산의 과소 추정이라는 게 무엇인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n-1이라는 건 결국엔 어떻게 보면 표본 분산이 모집단의 분산을 정확하게 추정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랬을 때 이제 이거를 n-1로 하게 된다라는 거는 표본 평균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미 주어진 값이 있기 때문에 자유도의 데이터 개수를 하나를 빼서 얘는 이미 정해진 표본 평균에 맞춰야 되는 데이터다. 그래서 개수 하나를 뺀 n-를 나누는 건데 이것도 사실 이해가 안 되죠, 잘. <clears throat> 그러면 저희가 자유도에 대한 걸로 들어가 보면 자유도는 결국 표본 데이터 기반으로 통계량을 계산할 때 얘가 독립적으로 변할 수 있는 데이터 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표본 평균이 정해져 있으면 사실 데이터는 10개라고 하면 9개까지는 자유롭게 변할 수 있는 건데 마지막 하나는 결국 표본 평균 30을 맞춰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유도를 잃은 어떤 수라고 해서 9개만 자유도가 있고 나머지 하나는 없다 해서 n-1이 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분산을 계산할 때 아무래도 과소 추정하는 거를 보정하게 되는 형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숨겨진 의미는 결국 표본의 크기가 커질수록 n과 n-1 차이도 감소하게 되고 표본의 수가 많아지면 사실 모집단과 유사해진다는 것도 여기서 좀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양의 제곱근과 뭐 범위나 이런 것들 다 설명을 넘어갔고 변동계수 한 번만 살펴봤는데요. 데이터의 분산이 평균에 비해 얼마나 큰지 비율로 나타내는 거다 보니까 이런 상대적인 측도로 CV 값을 계산하고 얘가 작거나 크거나에 따라서 변동성에 대한 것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스케일이 다를 때, 뭐 키, 몸무게 같은 거 비교할 때 가장 뭐 잘 사용할 수 있고 금융에서도 이런 것들의 안정적인 지표, 그 자산의 안정적 지표를 계산할 때도 이렇게 진행을 했었다라는 거와 함께 다음 시간에 이제 공분산, 무엇보다 너무 중요한 공분산 얘기 나갈 거고요. 이 내용에서 여기 수식들의 의미들을 잘 이해하시고 다음 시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